네, 이번에는 풋매골 라이브 시간입니다. 추석을 맞이해서 수원에프씨 선수들이 고마운 분들을 찾아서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고 해서 우리 풋매골 팀이 출동했습니다. 추석 특집 풋매골 라이브 지금 만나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오늘 수원에프씨 일일 리포터 권영현입니다. 오늘 제가 수원에프씨를 아주 속속시, 속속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따라오십시오. Follow me! <laughs> 예, 자, 예, 곧 추석이 다가오니까 제가 한번 송편 한번 빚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예로 그런 말이 있잖아요. 송편을 잘 빚으면 뭐 딸을 잘 낳는다는데 저 닮은 딸은 안 낳았으면 좋겠어요. 이거 <laughs> 보이시나요? 이 파지? 여기 소가 보이시나요? 이십팔 년간 처음 만들어 보는 거예요. 사람이 마음이 중요하잖아요. 맛이 있든 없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저에게 이 마음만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큰 그림으로 팬 여러분들도 그 마음만 이쁘게 봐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사람이 하면 는다고 나름 또 괜찮은 모양이 하나 나왔네요. 열심히 방송하고 있어요. 별풍선 좀 쏴주세요, 성현쌤. 별풍선 좀 쏴주세요. 저 방송하고 있어요. 백 개만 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거를 드시는 분은 정말 제가 많이 사랑하는 분인 거죠. 예. 속 보이시죠? 이것만 드셔도 배불러요. 밥 한 끼가 필요가 없습니다. <laughs> 이것이 송편인가요? 이게. <laughs> 올해는 집에 가서 한번 송편을 빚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렇게 정성스럽게, 아주 정성스럽게, 이, 이보다 정성스러울 수 없죠. 이게 정성스럽게 송편을 빚었는데 이걸 잘 쪄서 감사한 구단분들에게 이 송편을 배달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뿅! 뿅! 자, 저희가 이제 이렇게 마음을 담아 만든 이 송편으로 저희 수원에프씨 선수들 위해 노력하시고 수고하신 분들에게 이 송편을 배달하도록 가보겠습니다. 고고! 빨리! 아이! 빨리 빨리 빨리! 아이!
네?
네, 수원에프씨 김종국을 맡고 있습니다.
웨이터 웨이터 아, 뭐야? 아, 뭐 킥이야?
예. 자, 그럼 이렇게 저희가 마음과 이 정성을 다해 빚은 이 송편으로 배달을 할 저희 이 얼짱과 일 몸짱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에프씨의 김종국을 맡고 있는 민현홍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에프씨의 강동원이라고 합니다.
강동원입니까? 이름이 없어요?
아, 잠시만.
아, 이름이 강동원이었어요?
아, 못하겠어, 못하겠어. 다시 할게요. 너무, 너무 긴장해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요즘 울프컷에 꽂힌 수원에프씨 김병지 조상범이라고 합니다.
우리 수원에프씨 강동원 씨께서는 정성을 담은 이 송편을 누구에게 배달할 건지.
아, 저는 식당 어머니 분들한테.
아, 네. 저는 훈련에 힘써주시고 저희한테 많이 챙겨주시는 저희 코칭 스태프 코치님들한테 가겠습니다.
그 구체적으로 어떤 분한테 가시는 겁니까?
이관우 코치님이랑 김성근 코치님한테 가겠습니다.
어, 다른 코치님들은 그럼 아무 상관없는 겁니까?
상관은 있는데 두 분께 더 가고 싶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저희 김병지.
아, 예. 초반에 환자들이 많았잖아요. 예, 그 어려운 시기에 많이 힘써주신 의무 트레이너 선생님들한테 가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갑시다.
저희, 저희 수원에프씨 치료실이 좀 열악해가지고요. 네, 뭐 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서 이제 뭐 어떻게 해야, 어떻게 가야 돼요? <laughs> 만든 건 아니고 직접 사온, 네, 송편인데요. 감사의 인사 드리려고 왔습니다. 저희 시즌 초에 많이 환자들도 많았는데 선수들 많이 케어해 주셔가지고 감사의 인사로, 네, 송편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열어봐도 되는 거예요? 어, 진짜.
우와!
아, 이 뜻밖의 선물이어가지고 네, 감사하다는 생각 들고요.
음.
아, 앞으로도 더, 더 좋은 경기 뛸 수 있게끔 몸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식당이 좀 길거든요, 저기. 근데 식, 식당에 아마 식당 어머니들이 퇴근하셨을 것 같아요.
식당 밥이 맛있나요?
식당 밥이요? 네, 너무 맛있어요. 저는 숙소 생활 해가지고 아마 세 끼 다 챙겨 먹는. 네. <clears throat> 주, 주무신, 주무신. <laughs> 주, 네? 네, 어머니 이거 이제 추석이라서 이제 저희가 선물 선물 드리는 건데, 네 이제
예. 뭐 나만 해야
<laughs> 저희 이제 어, 이때까지 이제 밥 너무 맛있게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 감사하고 저희가 송편을 따로 사왔거든요. 그래서 선물 드리려고 추석 선물로.
추석이지?
네.
갑자기 어디 가는 줄 알았어. 아, 추석 갖고 왔어?
네.
잘 먹을게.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잘 먹을게.
모든 선수들 이렇게 다치지 말고 게임 별로 안 남았으니까 화이팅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는
아, 세진이 예쁘지? 아직 조금 그런데 몸 만들어서 훌륭한 선수 돼야지.
네.
네.
정자 들어가나요?
아니, 같이 서브해주세요.
네, 택배 왔습니다.
네?
택배 왔습니다.
이게 뭐야?
<laughs> 주무시고 계시는데.
야, 이거 뭐야?
네, 아, 저희 선수들이 네, 추석을 이제 맞이해서 네.
뭐야? 깜짝이야. 뭐야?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어, 송편 제가 드리려고.
아니, 너 옷 벗고 있는데 송편을 뭐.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는 내 편?
네. 네.
네 남편은 어디 있니?
남편 제가.
잘 먹을게.
네, 네.
야, 미리 얘기하고 와야지.
아, 예, 즉흥으로 하는 거여가지고. 네.
이건
덕담 한마디.
네, 네. 마이크 드.
네.
네.
괜찮아, 야. 야, 방, 야, 시청률 많이 오르겠다. 야.
옷 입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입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
덕담 시작하면 돼요? 현홍아, 더 열심히 해서 수원에프씨에 꼭 좋은 선수가 됐으면 좋겠다.
네.
알았지?
네, 감사합니다.
어, 추석 잘 보내고 여기서 보내야 되겠지만.
미션 성공. <laughs>
너 진짜 연기 못한다.
어.
자, 이제 이 마지막 떡 하나가 남았는데요. 이 마지막 떡을 배달할 마지막의 주인공은 어, 누구? 어? 어? 자네 일로 와보게. 자네 일로 와보게. 저희 수원에프씨의 금메달의 기운을 가지고 저희 조유민 선수에게 이 마지막 배달할 수 있는 영광의 기회를 돌리겠습니다. 받아가시지요.
예, 감사합니다.
아, 기다리십시오. 아직 조끼도 남았습니다. 이걸 꼭 입고 가셔야 돼요.
뭐 조끼가 이쁜데요?
아, 그럼요. 이...
역시 풋매골. 저는 김대희 감독님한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는 방법이지. 갔다 오십시오.
예, 다녀오겠습니다. 아, 아쉽게도 감독님이 부재 중이셔가지고 제가 아쉽지만 여기 문 앞에 제 마음을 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독님 방에 안 계셔가지고 제가 문 앞에 두고 가지만 이 떡 맛있게 드시고 어, 운동장에서 보답하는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독님. 뭐 해봤자 문자 한 통 정도밖에 못하는데 이런 기회를 주신 뭐 풋매골에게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은 또 송편을 꼭 챙겨드리고 싶습니다.
수원에프씨를 응원해주시고 축구를 좋아해주시는 팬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선수를 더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저희 수원에프씨 끝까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네 명의 배달원들과 같이 한번 뜻깊은 배달의 시간을 가졌는데 풋매골을 보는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 다 즐거운 한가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즐거운 한가위 보내세요. 제발! <laughs>
경기를 한 시즌 다 보는 것보다 오늘 하루 보는 것이 수원에프씨를 더 잘할 수 있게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권용현 선수가 아주 열일했는데 아, 뭐 그 경기 안 할 때 따로 개인 방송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요.
네, 용현이 티비 이런 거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조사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선수 정말 맞나요? 진행이 너무 자연스럽고 매끄러워서 너무 놀랐습니다.
네.
아니 뭐 워낙 그 권용현 선수 잘하는 거는 저희가 많이 봤으니까
음.
네.
경기장에서 좀 많이 봐야 되는데 <laughs> 자꾸 다른 데서 너무 많이 보니까.
<laughs> 네.
네.
근데 정말 진행 잘하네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네.
네.
끼가.
영상에는 다 나오지 않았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 선수들이 운동에 집중할 수 있도록 애써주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선수들과 팬을 대신해서 제가 감사하다는 인사 꼭 전하고 싶네요.
네.